난 탁주.
난 쪼꼬.
슬렌더맨이 공격한다!
슬렌더맨이?
여기 슬렌더맨이 나타나는 곳이래.
어떡해, 무서워.
친구야, 너 슬렌더맨 봤니?
친구 본 것 같은데.
어디 여긴 없는 것 같고. 오! 쪼꼬야, 오! 이거 슬렌더맨인 것 같은데?
엄청 무서운 것 같은데.
친구 저기 쓰러져 있고요.
어떡해.
슬렌더맨이 친구들을 찾고 있나봐. 여기 슬렌더라고 써있어.
친구들아, 도망가.
친구들아, 빨리빨리 멀리 멀리 도망가라.
도망가.
슬렌더맨이 엄청 빠른 속도로 친구들을 찾고 있네. 엄청 빨리 속도를 내면서 친구를 찾고 있어. 친구 찾았다. 아이고, 슬렌더맨 나타났다. 친구야, 도망가야 돼. 아이고, 친구 쓰러져 버렸네.
어떡해.
이 슬렌더맨 엄청 무시무시한데 여긴 뭐지? 해적선인가?
엄청 무시무시하다.
슬렌더맨이 엄청 빠른 속도로 또다시 친구를 찾아다니고 있어요. 정신없이 찾아다니네.
친구들아, 도망가야 돼.
다시 계단 위로 올라가서 친구들을 찾고 있어요. 친구들아, 도망가. 아, 네!
도망가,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슬렌더맨이 또 친구를 쫓아간다.
친구야, 도망가.
친구야, 안 돼! 친구야, 슬렌더맨이야. 아이고, 친구 쓰러졌다. 쪼꼬야, 이제 친구 한 명밖에 안 남았나봐.
어떡해?
어떡하지? 이 슬렌더맨 너무 무시무시한데?
엄청 무시무시하다.
엄청 빠르게 친구를 막 찾고 있어. 투명해지면 속도가 엄청 빨라지나 봐.
엄청 엄청 빠르게 화면이 전환되네.
그리고 나타났을 때 공격하는 건가 봐. 뭐야, 여기 친구 또 한 명 쓰러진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겠지?
슬렌더맨 너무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쪽에 친구는 어디 있을까요?
친구도 어딨지?
한 명의 친구가 남아있습니다.
방금 올라간 거 친구 아닌가?
친구가 여기 무슨 종이를 찾아야 되나 봐, 8개를. 그 중에 5개를 찾았는데 3개나 남았어. 시간이 없어, 근데.
시간이 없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면 이대로 슬렌더맨의 승리가 되는 건가요? 여기 배구 물에 잠기고 있나 보다. 물에 잠기는 커다란 배인가 봐.
친구야, 물에도 잠기면 안 돼.
시간 끝난다. 이대로면 슬렌더맨이 이기는 거잖아. 시간 됐다. 친구야. 뭐야, 방금 뭐였지? 쪼꼬야, 슬렌더맨 말고 다른 귀신도 있나봐.
깜짝 놀랐어.
무시무시한데 우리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겠지?
좋아요. 시작해봅시다. 5초 남았어요. 3, 2, 1, 도전! 오, 아이고, 아이고, 뭐야, 왜 깜깜해져?
잠깐, 뭐지, 뭐지, 뭐지?
쪼꼬야, 내가 슬렌더맨이래.
어? 오빠, 나 시민인데.
쪼꼬야, 탁주가 슬렌더맨이 됐네요.
어떡해.
쪼꼬를 쫓아다녀야 되겠다.
오빠 피해 다녀.
아싸!
오빠 피해 다녀야 되겠다.
<laughs> 탁렌더맨이 됐구만. 오, 나 왜 이렇게 느리지? Q를 누르면, 오! 쪼꼬야, 나 엄청 빨리 이동할 수 있어.
어? 안 돼, 안 돼.
친구들이 저기 있구만.
도망가, 도망가.
좋아. 쪼꼬다.
도망가다, 도망가다, 도망가다.
쪼꼬야, 쪼꼬야, 안녕.
안 돼!
<laughs> 쪼꼬야, 탁주가 쪼꼬 쫓아간다.
어디? 아, 나만 노리지 마라.
좋아, 다른 친구도 만나러 가볼까요? 안녕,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안녕. 거기 길이 없단다.
친구야, 탕랜더맨은 무서운 사람이란다.
거기 길이 없단다. <laughs> 친구를 쓰러뜨리는 탁주. 친구야, 안녕.
여기 없나?
도망가지 마라.
여기 없나?
<laughs> 친구가 탁주를 안 보면, 탁렌더맨을 안 보면 되는 걸 알고 있네요. 다시 순간이동으로 가서 다른 친구도 공격해볼까? 짠. 친구야, 안녕.
뭐지?
안녕. <laughs> 이 친구 되게 잘하는 친구다.
그래?
일단 다른 친구를 공격해볼까요? 짠, 친구들아.
친구는 찾아야 되는데.
친구들 안녕. 나 여기 있지롱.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 친구들아. 나 여기 있어.
도망가, 도망가다, 도망가다.
아하! 아하! 어떠냐?
친구들아, 탕렌더맨은 엄청 무서운 사람이야.
<laughs> 여기 있지롱. <laughs> 좋아.
도망가다, 도망가다, 도망가다.
이렇게 공격해주고요. 여기 친구도 안녕. <laughs> 여기 나타나주고요. 이 친구 체력 얼마 안 남았네.
여기 뭐 있나?
앞으로 가서 짠! 야, 한 명 쓰러뜨렸다. 여기 한 명 쓰러뜨렸고요. 좋아요, 좋아요. 한 명 쓰러뜨렸고 이쪽에 나타나서 이 친구를 공격한다.
저기 있나?
안녕, 친구야. 도망가지 마라.
친구야, 꼭 도망가야 돼.
자! <laughs> 친구야, 도망가지 마라.
탕렌더맨은 무서운 사람이야.
<laughs> 이 친구, 내가 이번에 이 친구를 정했다. 아싸, 쓰러뜨렸다. 좋아, 친구 한 명 또 쓰러뜨렸고요.
여기 없는 거 아니야?
이번엔 저쪽으로 가볼까?
안 돼.
이쪽에 체력이 조금 적은 친구가 하나 있네.
여기도 없나?
갑니다. 친구 찾아갑니다.
여기도 없네.
이쪽에 짠!
여기도 없네.
안녕, 친구야. 나를 쳐다보면 쓰러지단다. <laughs> 나를 쳐다보면 쓰러진단다.
어머나, 탕렌더맨은 쳐다보지 마, 얘들아.
친구야, 나를 쳐다볼 수밖에 없을걸. <laughs> 나는 여기저기 나타나니까.
탕렌더맨.
친구야, 안녕. <laughs> 친구야, 안녕.
<laughs> 또 산으로 올라가네, 친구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산으로 올라가도 나를 보게 돼 있단다. 친구 쓰러뜨렸다.
오!
<laughs>
벌써 친구를 4명이나 쓰러뜨렸어.
친구 쓰러뜨렸고요.
친구야, 우리 3명만 찾으면 돼, 친구들.
여기 안녕 친구야. 친구 또 쓰러뜨렸다. 좋아. 또 한 명 쓰러뜨리러 가볼까?
5명밖에 안 남았는데.
저기로 가볼까요? 좋아요. 저기 체력이 39% 남은 친구 탁주가 갑니다. 뭐야? 여기 아니네.
39%면 나는 아니네.
나 꼈다. 이쪽으로 가서 안녕. <laughs> 안녕 친구야. 안녕. 안녕 친구야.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친구야. 친구가 가는 길에 미리 가서 나타나기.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친구야, 도망가야 돼.
<laughs> 친구가 가는 길에 나타나기. 친구가 가는 길에, 친구 잘 도망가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을걸.
친구야, 도망가야 돼. 친구들.
에헤, 여기 있지롱. <laughs> 저기 있지롱.
오, 저쪽에.
친구야. <laughs> 친구 체력 3% 남았네.
어떡해! 친구야, 도망가!
친구야, 안녕. 친구 체력 3% 남은 친구야. 어차피 쓰러지게 돼 있단다. 친구 쓰러뜨렸다.
친구.
3% 친구 되게 잘 버티네, 이 친구.
좋아.
안녕.
친구야, 빨리 찾아.
쓰러뜨렸다. <laughs> 탁주가 쓰러뜨렸다.
빨리 찾아. 빨리 찾아, 빨리 찾아, 친구야. 빨리, 빨리.
여기 11% 남은 친구도 탁주가 쓰러뜨려야겠어요. 쓰러뜨렸다.
친구야, 너랑 나랑 둘이 남았어.
그러면 2명 남았어요.
하지마, 친구야. 같이 가자, 우리.
<laughs> 친구야, 안녕.
친구야, 같이 가자.
나 여기 있지.
안 돼! 안 돼, 친구야.
친구야, 나 여기 있어.
탁령도면이다. 저기 있다.
안녕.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laughs> 나를 쳐다보면 안 된단다, 친구야.
반대로 가야지, 친구야.
나를 쳐다보면 안 된단다.
친구야?
<laughs> 어허, 이쪽으로 갈 거니? 그럼 나 이쪽에 나타나야지.
도망가야 돼, 아무래도.
저쪽으로 갈 거면 내가 미리 가서 나타날 거고요.
여기 아닌데. 안 돼! 오빠.
<laughs> 쪼꼬가 날 봤네? 이 친구 따라가고 있었는데?
친구야, 같이 가자.
이쪽으로 가서 나타나야겠네요.
안 돼!
두둥 두둥. <laughs> 쪼꼬가 쓰러졌다.
안 돼.
마지막 남은 친구를 따라가 볼까?
오빠를 봐버렸어.
이쪽으로 가서 친구야 안녕. 친구야 나 뒤에 있어. 돌아보면 안 돼.
친구야, 43초 남았어. 조금만 버티면 돼.
친구야 43초 정도면 안녕. 나 여기 있지. <laughs> 아, 탁렌더맨의 승리구만.
오빠의 승리네.
야호! <laughs> 어때, 쪼꼬? 나 슬렌더맨도 되게 잘하지.
엄청 잘하는데?
<laughs> 슬렌더맨이 된 탁주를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쪼꼬도 슬렌더맨 하고 싶어?
어, 하고 싶다.
<laughs> 다음에 쪼꼬도 해봐.
응.
좋아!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는 또 어떤 재미난 놀이를 하게 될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